두 자녀 캠페인을 국방위원회 소속 국회의원에게 제안했는데 반응이 어땠을까요? 작년 12월에 국회 의원회관을 방문했다가 복도에서 국방위원회 소속 국회의원을 마주쳤습니다. 이전에 해당 의원실 비서관에 캠페인을 제안했다가 거절당한 일이 떠올라 본인에게 직접 요청해야겠다고 생각했죠. "의원님, 인구 포커스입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두 자녀 캠페인에 참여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의원님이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국방위원회는 저출산과 큰 상관이 없는데요. 그 얘기를 듣고 큰 충격을 받았죠. 비서관은 잘 몰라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분은 장성 출신 국회의원입니다. 인구 감소가 국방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드릴 시간이 부족했죠. 바쁘다면서 가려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연락처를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지갑을 꺼내며 이런 말씀을 하셨죠. 지금 명함이 다 떨어졌네요. 보세요. 정말 국회 국방위원회는 저출산과 큰 관련이 없는 걸까요? 두자녀 캠페인 많은 관심이 필요한데요. 다음엔 더 많은 국회의원분들과 함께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